칠구오 번 여기네. 여기가 십 명당이라는데요. 우리 지금 부대 위치도 좋은데 여기도 개지린다는데요. 여기 이 집이잖아. 좋네. 아, 근데 이 집 진짜 지리긴 하네 진짜로. 앞에 바닷가도 있고.
이제 부대집도 옮기는데 주막생활 끝인 거죠, 형님?
안된대. 가입 신청 막아놨네. 사실 이제 저희가 아지트를 주막으로 한 이유는 좀 약간 뉴비 영입을 위해서 할라 했는데 그 작전은 생각보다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순조롭게. 그래서 이제 슬슬 다시 이제 놓아줄 때가 된 것 같고, 이제 어 이쪽으로 이사를 하면, 이 집으로 이사를 하면은 이제 여기 앞에서 그 길목에서 그냥 애들끼리 아가리 터는 게 더 낭만 있지 않겠나. 어 저 바닷가 바라보면서. 그리고 이제 그 기존에 비스크돈이 있는 그 집은 약간 이제 별장 그런 느낌으로 이제 두고. 그러니까 지금 봐봐라. 참 비스크돈이 있지. 집이 이렇게 있잖아. 원래 있는 집이 있잖아. 라벤더 집이 있잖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아까 보니까 이름은 페리래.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낭만이잖아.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슬로 돼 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지금 주먹돈으로 여기 미리 가입을 해 있어. 그리고 뭐 이 주인가 뭐 지나면은 삼 주인가 지나면 이제 이 이슬을 바꿀 수 있다 하네. 그럼 이제 요거를 그대로 싹 들고 와서 여기 딱 끼워 놓고 이거 없애고 요렇게 한다, 요렇게 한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플레이하는 유저들 일로 사사사사사 넘겨서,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 오십 명 언저리 되잖아. 어, 오십 명. 그러면 이제 여기에 여기에 지금 한 삼백 명 정도 이제 다 뒤진 새끼들 있잖아요. 예, 여기는 그냥 이제 여기 짱 박아 놓고 묘지 세워놓고 얘네들은 자리 때문에 옮기냐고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변화를 주면 또 좋으니까. 그래서 여기 컨셉도 이제 토시한테 시켜야지 뭐. 거기는 이제 펜트하우스 느낌이면은 이제 여기는 뭐 어디 그 시골집 한다든지. 우리도 이제 이 모험가 길드를 비워줍시다. 뉴비 좀 땡길라고, 예, 여기서 있었지만 사실 뉴비는 오긴 왔지만, 예, 그들은 정액제조차 결제하지 않은 그런 뉴비들이었고 사실 잡는데 거의 실패했죠. 잡을 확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이건 산 건 아니고 이제 원래 들고 계셨던 건데 흔쾌히 저희 쓰라고 지금 주는 것 같습니다. 이 길드를 인수를 받으면 이제 저희 원래 길드원들을 이쪽으로 이제 옮겨서 여기서 이제 활동하는 게 좀 더 우리가 더 힐링이 되지 않을까. 부대 개인실 옮길 때마다 철거해야 됩니다. 아니 근데 개인실 중요한가? 개인실 빡세게 만든 사람 많다고? 아니 근데 육 개월에 한 번 하는데 육 개월에 한 번은 개인실 그냥 리프레시 해. 뭐 개인실 뭐 한 번 만들어 놓으면 평생 그렇게 쓸 거가. 방도 좀 치우고 해야지 그. 야 우리 부대 개인실 꾸민애 누구 있는데? 보자. 비스코돈 구내식당. 어? 어 그러네. 좀 신경 썼네. 하... 하... 여기 폐가라고? 아 임마 접었어? 아 근데 얘는 이제 그거지. 먼 훗날 언젠간 다시 이제 파판을 한다면 저거 집 부사져 있으면 기분 좋겠나. 그런 것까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 대실 세 시간 이 점 영. 이거 뭐 모텔이가.
아, 이런 건 철거해도 돼. 솔직히 맞잖아요. 별로 신경 안 썼잖아. 평범한 이십 대 자취방. 아, 이것도 그냥 창고네. 아, 나 담배 술 좀 깔아놓고 뭐 대충 어? 미코미코돈 아기상어 뚜루루루. 아, 미코미코돈은 기대 안합니다. 예. 어? 어, 나름 꾸몄네. 오, 나름 좀 신경 썼네. 아, 그런가. 이거 보면은 또 이제 부대 옮기는 거 좀 아깝긴 하네. 야, 그러면 우리 그냥 옮겨서 거기 평생 있을까 이제? 미랑이 공사 중입니다. 시작도 안 했구만. 뭔 공사야 씨. 김종찬 날 벗어날 생각하지 마. 이 새끼는 지가 먼저 접어놓고는. <laughs> 아, 이렇게 가둬버렸다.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꾸민 애들 많네. 이거 재밌나 보네. 집 꾸미는 거. 부대 직책을 아, 아직 이게, 이게 지금 우리가 못했거든요. 부대장 나 토시. 토시는 여기 해야 됩니다. 왜냐면 실질적 사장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바지 이 밑으로가 중요하거든요. 뭐 제타 있는 사람 계급 올려주고 이거는 좀 옛날 시스템이라서 이거는 이제 좀 그만하고 싶어서 활동 기간으로 하자. 그게 제일 무난할 것 같긴 합니다. 부대에서 활동을 오래 한 시간, 이게 약간 이제 투표 느낌으로 해서 그냥 장로로 올려주고 나머지 그냥 장로는 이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썩은 애들, 토시같이 뭐 토시, 에프아이, 엔피씨급 접속하면 예, 맨날 있는 놈들, 예, 요런 느낌. 그러니까 든든한 국밥. 장로 좀 짜치네. 국밥으로 하자. <laughs> 믿음 믿음직한 거짓 없는 든든한. 그 다음에 좀 열정적인 애들. 그 다음에 이 계급 하나만 더 두면 되지 않겠나? 그냥 열정적인 애들. 국밥 깍두기 하라고요? 깍... <laughs> 진짜 깍두기 없어선 어, 안 된, 안 되는 아주 예, 부대의 중요한 녀석들. 맛돌이. <laughs> 깍두기까지 이제 조금 이제 파판 열심히 하는 애들. 그 다음 이거보다 살짝 아래가 아 다대기. <laughs> 아, 이거, 이거보다 조금 인기 없는 게 뭐죠? 국밥집에서? 아, 오케이, 생각났다. 그냥 공깃밥 해. 공깃밥. 귀엽잖아, 공깃밥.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뉴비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자. 이거 하자. 뉴비만 바꿔달라고요? 아, 이거 이거 할 게 없어요. 이게 이제 국밥 관련된 거 약간 뉴비 어울리는 그런 게 단어가 숟가락. 아, 숟가락 살짝 맛만 보러 왔다. 오케이 오케이, 숟가락 가자. 그냥 낭만도 뺄까? 야, 부대명 변경해서 국밥 되면 그냥 국밥 국밥 하자. 아니 든든한 애들이 모였다 있다는 거지. 아니 좋잖아. 아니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중립적이기도 하고 단어가 뭔가 너무 그 낭만을 찾는 거, 그러니까 뭐랄까 아기자기하게 뭐 하늘 뭔지 알지?
대굿.
희망, 뭐 로망 이런 건 좀 약간 그 옛날 냄새 나잖아. 세이클럽 냄새. 그리고 국밥이요 여러분, 일반인이 눈에 한번 보잖아요. 무조건 외웁니다. 그러니까 이 독창성도 굉장히 높아 지금 국밥 단어가.
안 가겠네 크크.
아니야, 국밥 일단 일단 해봐. 내가 봤을 때 좋음. 자, 저희 새로운 에, 이사집입니다. 자, 자, 저희 집입니다. 일단 여기 자리가 에, 파판에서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 왜? 왜 그러냐?
자, 바로 이 view가 에, 장난 아니거든요. 바로 그 그냥 절벽에, 아, 해운대죠, 해운대. 여기 수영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저기 지금 애들 수영하고 있잖아, 벌써 저기서. 이봐, 얘 놀고 있잖아, 벌써부터. 이봐. 어? 포요몬 좋다 한다. 그리고 뭐 이제 애들끼리 이벤트 한다. 그럼 요 앞에 광장, 예, 광장에서 모여서 이벤트 할 수 있고, 바로 앞에 장터 게시판에 있어서 템 살기 필요하고. 아, 이거 일부러 여기 설치해놨나 보네. 밖에 나가서 좀 보라고. 야, 이거 죽이네. 떨어질 수 있나? 오, 야, 야, 이거 다이빙이네. 여기 다이빙 하라고 이거 만들어놨는데. 이거 뭐야? 점프대 아니야 이거? 앉기. 여기서 앉기 하면 된다고요? 점프 됐다. 아, 맞네. 딱 view 봐라. 이야. 오케이. 이제 저희 길드는 제가 에우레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일 부대는 이제 버리고 이제부터는 여기 부대집 생활을 하겠습니다. 천둥의 날을 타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복수의 이빨 증오의 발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아, 끝났어? 아, 근데 님들 파판은 이 합주단이 그냥 말없이 슥 와서 슥 하고 슥 사라지는 게 마치 그냥 그 꿈 같다랄까? 그런 존재, 그렇게 컨셉이네 대부분. 개인적으로 합주는 지금 파판 미만 잡인 것 같습니다. 지금 느끼는데. 악기 사운드는 검사가 좋거든요. 근데 이 합주가, 그리고 파판은 인원수 제한이 없잖아요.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오십 명 모였어도 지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 그냥 그 하는 법이나 좀 알아보자. 음유시인 전용기술, 악기 연주, 음유시인 삼십 레벨, 음유시인 퀘스트 깨야 되네. 야, 토시 악기 할 줄 아나? 어, 그래? 한 곡 한 뽑아봐라. 부끄러운데? 자, 앉아. <laughs> 잠깐만, 손 떨려요. <laughs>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자꾸 실수하냐. 아, 다음 곡, 다음 곡. 어?
아, 아 이거 들어봤는데 이거. 아, 레몬트리. 이제 아, 로아 뭐 연습한, 연습하고 있다며. 있다는데? 그거 안 됨 아직? 너무 부끄러워. 괜찮 괜찮. 우리가 남이가 아, 가족 아이가.
이게 배돈의 송보유인가요?
아, 한번 들어보자. <laughs> 봐야 하는데 악보 삼십 초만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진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이거 솔직히 쉽잖아요. 메모장 켜놓고 아, 에, 이, 이, 그 그대로 그냥 박자 맞춰 띡띡띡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피아노를 누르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지금 자판을 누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 하고 뭐 삼 초 쉬고 이응, 뭐 일 초 후에 뭐 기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거다. 그 별빛 등대섬. 오, 잘하네. 오케이. 지렸다. 좋았다. 다음에 완성곡 부탁할게. 아니 근데 나 지금 막 방금 상상했잖아 여러분. 나 조소공대 이 기 만약에 야유회 할 때 내가 직접 파판에서 연주하면서 노래를 부른다? 낭만 좆될 것 같아. 아 빨리 일단 삼십 찍자. 연주하려면 삼십 찍어야 돼. 음유시인 삼십 찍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오십 인이 하면 지, 지리겠다 진짜로. 아니 아까 열다섯 명이 진짜 지렸는데 만약에 진짜 오십 명이 한다? 와, 사운드의 이 풍부함 감당 가능하나? 나는 어떤 거 연주하고 싶냐고? 존나 지리는 거야. 아까 그 합주처럼 개 어려운 거 있잖아. 왕벌의 비행 이런 거 알지? 근데 파판으로 이, 이 속도 안 나올, 안 될 것 같은데 시스템상으로 안 되지 않나? 어? 이분 아까 그 합주, 합주 하시던 분 있죠? 이분 그분입니다. 드르륵 드르륵은 진짜 키보드 일이삼 일삼 빠르게 하는 건가요? 와, 씨. 그럼 피아노 제일 끝에서 손가락 하나로 눌러서 드르륵 끝까지 가는 것처럼 하실 수 있나요? <laughs> 설명 존나 찐따 같네. 오! 오! <laughs> 오! 여기 파판, 파판 연주 몇 년 차십니까? 칠 년 차? 그 오늘 하신 합주단든 합주단 단과의 인연은 얼마나 되셨습니까?
오 년? 이야, 이게 저 정도 돼, 이 정도 돼야 된다니까. 그 합이 진짜. 오 년 동안 파판에서 합주해온 인연. 야, 이게 이런 게임 섭종하면 안 되지. 어? 이거 유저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진짜 이 게임이 서비스 오래 한 게임들은 섭종 함부로 하면 안 돼. 새로운 기술 악기 연주를 습득하였습니다. 음률 시인이 되어 기술 목록에 연주를 열면 악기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어? 와, 씨. 이거 다 악기야? 와, 일렉 기타, 파워 코드. 아, 이걸로 악기, 아, 이걸로 바꿔가면서, 이게 아까 그건가요? 메트로놈? 이게 이제 파티원이랑 같이 하는 거야? 아, 이걸 준비 확인 딱 하면은 파티원이랑 같이 이제 이 메트로놈이 돌아가는 거구나. Q. 와, 존나 빨리 되네? <laughs> 야, 이거 근데 이거 알파벳으로 뭐 Q, 삼, E, O 이렇게 알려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Shift 컨트롤이 어디 있는데요? 일 옥타브 올리기. 아! 어? 그러면 내가 연주할 수 있는 음 범위가 총 도레미파솔라시도 여덟 개에다가 도샵 미 어쩌고 저쩌고 저 미 비 파샵 솔 가면은 열세 개 곱하기 삼이네요? 그러면 서른아홉 개를 할 줄 알아야 되네? 아닌가?
건반 설정에서 키보드 배열로 하면 스물네 건반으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건반 설정이요? 헐. 야, 이거는 집에 피아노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키보드랑 연결해서 뭐 유에스비 피아노 건반 같은 거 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물어보자. 어, 이거 블라, 블라스트님 키보드로 하세요? 아, 토시가 카톡으로 보내줬대. 아, 아, 머리, 아, 아, 나 못하겠다. <laughs> 아니, 어, 이거 링크 보내주셨다, 이분. 뭐야? 이분은, 야, 토시처럼 안 하네. 오리지널로 그냥 shift 컨트롤 써가면서. 와.
아까 뭐 바로 포기할 거라고 할 땐 체르니 어쩌고 하면서 잘할 수 있다더니 건반 보고 놀라서 자빠졌네.
아니, 이게 키 배열하는 게 너무 힘들, 힘든데? 이거를 설정을 한번 날 잡고 지대로 해야 이게 연습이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봐봐, 님 딱 세 줄이잖아요. 메뉴에가 큐더블유이알 가지고 그 밑에 에이에스디에프 가지고 그 밑에 제트엑스씨브이로 가면 충분히 가능해. 맞잖아. 인정? 아, 이것도 따로따로 해. 이거 통합, 통합 못해? 아, 키보드로 이게 한 개가 있는데? 다섯 개. 토시는 이렇게 했다고?
토시랑 똑같이 한 다음에 토시한테 그냥 알파벳 그냥 그대로 갖고 나한테 메모장으로 보내달라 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할 수 있잖아, 맞지? 야, 그 너 알파벳 있어? 줘봐. 나 한번 연주해볼게. 그 혹시 메모장 적어놓은 거 있니? 그래 그래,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다. 너는 어차피 그 음계 보고 해? 음계 보고 하면 음계 쳐다보고 메모장 켜놓고 그냥 연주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눌러. 그 다음에 그 복사해서 나한테 보내줘.
아니 근데 토시는 레이드도 돌아주고 집도 지어주고 연주도 해주고 악보도 써주고 뭐 아낌없이 주는 나무임.
왔다 왔다. 토시한테 알려준 거 왔거든? 잠깐만 잠깐만. 자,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봤지? 야, 봤지? 느낌 오지? 야, 이거 <laughs> 이렇게 해. 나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 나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 야, 더 줘봐, 더 줘봐. <laughs> 야, 그거 너 아까 어려운 거 줘봐, 어려운 거. <laughs> 야, 이거 할 수 있다니까. 아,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괜찮아. 할 수 있다고. 이게 띄어쓰기만 잘해주면 돼. 이거 다 띄어쓰기만 잘해주면 돼. 블라스트님, 캐리비안 해적 고수 버전 가능한가요? 아니 중간에 막 하나씩 넣네. 쑤셔 넣으면서 하네. 아니 나 지금 여러분 나 지금 존나 머릿속으로 상상 중. 딱 방송 방송에서 눈 딱 감고 이제 키 그냥 다 외워버렸어. 뇌가 뇌에 다 들어왔어. 혼자 심취 존나 해가지고 막 씨발 피아니스트. 와 존나 멋있을 것 같은데? 혹시 왕벌의 비행 <laughs> 왕벌의 비행 가능한가요? 아니 나 왕벌의 비행 안 될 줄 알았는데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될 것, 될 것 같은데.
우리 하나 간지나는 거 연습하자. 딱 한 곡만, 딱 한 곡만. 뭐 많이 할 필요 없잖아. 한 곡만 하죠, 한 곡만. 이거는 예, 나중에 천천히 연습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한 곡 보여드릴 수 있는 예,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네요. 예. 아, 이 다음 뭐지?
시옷비읍 로아 말고 메이플로 해줘요.
메이플, 야 메이플 갖고 와. 야 악보쟁이들 빨리 메이플 빨리 갖고 와. 아니 야 이거는 말이야. 이거 계속 두 개씩 누르는 거지. 이거는 지금 엔씨 영 세 개 누르는 거지. 피아노 존나 어렵네. 어, 누가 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시골 영감. 예, 시골 영감 한번 하고 올게. 또 누가 올려줬으니까 또 한번 해줘야지. 이건 뭔데? <laughs> 이거 되겠는데요? 깎으면은? 잠깐만, 되겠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Q R Q Y R Y란 말이야? 봤지? 봤나 방금? 봤지? 시골 영감 서울 가는 기차 놀이에. 봤지? 두 개 동시에 하잖아 지금. 시골 영감 서울 가는 기차 놀이에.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키보드로 하기 좀 힘들다 이거 두 개 동시에 하는 거는. <laughs> 님들 파판, 파판 길드 국밥에다가 절반이 반대했답니다. 그래가지고 낭만으로 강제 변경당했어요. 내가 바지 사장이라서 이제 나 힘이 없어. 애들이 원하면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